풀치입니다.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. 이 앞번보다. 뭐 이거는 뭐 새띠 같은 것도 한두 마리 들어가 있고, 꺼 드실 만한 거는 꺼 드시고요. 젓갈 담으시고 말려가지고 졸여 드시면 좋습니다. 손가락 2개부터 2개 반까지. 한 달 전 풀치보다는 조금 더 씨알이 평균적으로 좋습니다. 자, 새띠 갈치입니다. 위에는 약한 삼지 나오고요. 속은 조금 더 작아요. 이보다. 속씨알 보여드릴게요. 아, 속씨알 통통한 2개 반, 3개 약간 안 되네요. 살짝 말려가지고 쓰시긴 좋습니다. 좀 큰 것들은 꺼 드시고 졸여 드시면 좋은. 자, 한띠 갈치입니다. 엎었어요. 속씨알 삼지 나오는 한띠. 요놈들은 겉씨알 큰 거, 중대갈치 같은 것들도 있고, 속씨알 가정집에서 가장 쓰기 좋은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물량에서 호 세 상자 나왔어요. 대갈치도 안 빼가지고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사이즈 좋네요.